안녕하세요. 재테크티비의 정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십삼월의 월급이라고도 하는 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연말정산을 잘 할 수 있는지, 올해 달라진 연말정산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본격적으로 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알아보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두 개의 단어를 좀 아셔야 됩니다. 소득공제라는 용어가 있고요. 세액공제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단어의 이제 차이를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좀 연말정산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소득공제라고 하는 거는 내가 내는, 어, 세금의 기준을 좀 낮춰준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제 소득세율 과표라는 게 있는데, 어, 천이백만 원서부터 지금 이제 올해 신설된 오억 이상까지의 이제 소득세율 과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적게는 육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이 퍼센트까지 내가 번 돈에 어, 세금을 이제 내야 되는 상황들인데, 어, 올해 이제 사십이 퍼센트가 새로 생기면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좀 많이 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소득세율, 소득공제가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 어, 애매하게 좀 경계에서 약간 높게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 사천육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고 사천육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연봉이 오천인데 소득공제를 잘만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십사 퍼센트를 낼 거를 십오 퍼센트로 낮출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소득공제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득공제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이제 세액공제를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어, 소득공제를 다 받고 나서 이제 산출세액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내가 이제 결정세액이 이제 정해지는 상황에서, 어, 세액공제가 이제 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는 세금이 딱 정해지면 그 부분에서 세액을 깎아주는 방식이 바로 이제 세액공제입니다. 그래서, 어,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소득공제가 좀 더 좋은 거, 그 다음에, 어, 좀 덜 좋더라도 뭔가 깎아준다라는 부분으로 세액공제가 그 다음 좋은 거, 요렇게 이해하시면은 좀 이해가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올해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달라진 연말정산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소기업 근로자 소득세 감면 확대에 대한 부분입니다.
감면 기간이 이제 삼 년에서 오 년으로 늘어났고요. 감면율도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연령 기준도 이십구 세까지였는데 지금 삼십사 세로 이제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중소기업, 어, 약간 저소득층인 그런 분들을, 젊은 청년들을 조금 세금을 깎아줘서 아무래도 이제 그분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어, 도와주자라고 하는 정부의 이제 취지라고 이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도서구입이라든지 공연에 대한 문화생활을 한 경우에 소득공제를 이제 확대를 해줬습니다. 소득공제가 조금 더 좋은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 이제 근로자인 경우에 올해 이제 하반기 칠월 이후에 도서를 구입을 했거나 공연을 이제 관람하신 경우에 이제 신용카드 사용액에 소득공제 삼십 퍼센트를 해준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어, 카드 공제 한도가 이제 삼백만 원까지인데, 어, 이 삼백만 원을 다 썼어도 추가적으로 백만 원까지 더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아주 이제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대신에 이제 영화 관람으로 지출한 신용카드에 대해서는 이제 사용액에 대해서 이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영화 관람은 안 되고, 어, 뮤지컬이라든지 연극, 이제 오페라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어, 혜택이 있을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육 세 이하 자녀가 이제 세액공제가 됐었는데 이것은 이제 폐지됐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은 부분이긴 한데 이유가 뭐냐면 육 세 이하의 자녀들에게는 아동수당이 이제 지급이 되는데 이 부분하고 좀 겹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빠졌고요. 네 번째로는 이제 종교인들도 소득신고를 이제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그동안 이제 목사님들, 스님, 또 이제 어, 천주교의 신부님들, 이제 이런 분들은 소득신고를 안 하셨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좀 달라진 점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번 달 십이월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연말까지 챙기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혼부부이신 경우 있잖아요. 뭐 최근에 이제 결혼을 하셔서 결혼하신 지 육 개월이 안 되신 분들, 어, 그리고 앞으로 이제 결혼을 내년 상반기에 이제 하실 분들은 올해 연말까지 혼인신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왜냐하면 배우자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연, 연말까지 혼인신고를 하셔야지만, 어, 연말정산을 할 때 배우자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부분하고, 여성 근로자인 경우에 연봉이 이제 사천백사십칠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어, 부녀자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다. 또는 부모가 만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이면 부양가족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남자 입장에서, 어, 이제 혼인신고를 했어요. 그럼 근데 배우자가 어, 소득이 아주 높지 않아요. 근데 어, 배우자의 부모님, 장인 장모님까지도 어, 있는 경우에 이제 이럴 수 있죠. 배우자 공제를 받고 추가로 장인 장모님에 대한 부양가족 공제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올해 연말까지 어, 이제 며칠 안 남았지만 연말까지 꼭 혼인신고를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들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두 분이서 이제 맞벌이 하는 경우에 서로 이제 배우자 공제를 어, 크로스로 신청하는 경우가 있는데, 남편도 배우자 공제 신청하고 와이프도 배우자 공제 신청하면 일단은 공제 처리는 됩니다. 다만 이제 이월달, 삼월달이 됐을 때, 어, 한, 한 분은 어, 이 배우자 공제 받은 거를 다시 한번 토해내는 어떤 그런 부분이 발생하고 거기에 추가적인 가산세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어, 잘못 공제를 받으셨다가 오히려 낭패 보는 일이 있을 텐데 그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월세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으시려면 어, 임대차 계약서와 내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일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월세 사시는 경우에 이제 주소를 본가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주민등록상 주소를 옮겨서 임대차 계약서와 주민등록상 주소를 어, 맞춰놓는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어, 금융권에서 연금저축에 대한 가입을 많이 이제 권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금저축에 대해서 어, 좀 알고 가시는 게 좋은데, 연봉 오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이하이신 분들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으십니다. 어, 연봉 오천오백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이제 세액공제를 받으시는데, 무조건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결정세액이 이제 발생한 경우에 내가 낼 게 있어야지만 돌려받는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무조건 가입을 해서 돈을 돌려준다, 이제 이건 아니니까 반드시 이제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가입을 하시고 오십오 세 이전에 어, 중도에 해지하시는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환급받으셨던 어, 모든 세액공제 금액을 이제 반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토해내셔야 되고, 어, 추가적으로, 어, 운용수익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에 대한, 어, 추가 가산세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한 오 년이 지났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이 결혼하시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은데 추가적인 소득이 없어요. 그래서 세액공제를 받을 게 난 더 이상 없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겠냐. 계속 내시지 마시고, 어, 이런 연금저축보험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세, 세제 적격 상품이라 그래서, 어, 은행의 연금신탁, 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보험사의 연금저축보험, 요 세 개는, 어, 금융권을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연금저축보험을 가입을 했다 하더라도, 어, 두 달 안 내면 실효가 나서 내가, 어, 손해를 보는 게 아니냐, 이런 경우에 연금저축 펀드로 이동을 하셔서 더 이상 납입을 중단하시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말에 이제 쇼핑 욕구가 이제 많으시잖아요. 어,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연말에 가전제품이라든지 가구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는, 어, 이런 충동이 오실 수 있는데, 어, 반드시 이제 내가 신용카드 사용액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따져보시고 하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용카드는 십오 퍼센트, 직불카드는 삼십 퍼센트, 전통시장이라든지 대중교통은 사십 퍼센트까지 공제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까지만 신용카드를 쓰시는 게 좋고, 그 이후에는 현금이라든지 직불카드를 사용하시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 꼭 챙기시고요. 어, 내가 그러면 얼마의 금액을 신용카드로 썼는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부-, 어, 궁금증이 생기실 거잖아요. 네, 내가 연말까지 지금까지, 어, 얼마의 신용카드를 썼는지 알고 싶다라고, 어, 생각이 드실 텐데, 이 부분이 알고 싶으시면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연말정산 미리 보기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얼마 썼고 혹시라도 남은 금액이 있으면 뭐 추가적으로 구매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시고요. 어, 오히려 이제 금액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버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가급적 큰 지출은 내년으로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연말정산 미리 보기에 내가 쓴 내역이 자동으로 뜨는 부분이 있고 안 뜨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안 뜰 만한 것들, 챙겨야 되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보청기, 휠체어, 안경, 콘택트렌즈 이런 것들은 영수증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교복비, 그 다음에 취학전 아동이 있다면 학원비에 대한 부분은 영수증을 반드시 챙기시길 바라고요. 세 번째로는 월세라든지 기부금 영수증은 반드시 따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기부금 영수증은 이제 자선단체, 엔지오 단체랑 연계가 돼서 바로 뜨는 경우도 있지만 종교단체에 이제 기부하신 경우에는 안 뜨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반드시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이 연말정산을 하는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 잘 활용하셔가지고 올해 연말정산 반드시 성공하셔가지고 십삼월에 월급 꼭 챙겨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 연말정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까지 재테크티비의 정팀장이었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